안녕하세요, 심지입니다. 오늘 공개할 의뢰받은 집은 십 평 투룸의 자취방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바로 주방이고 정면에 보이는 큰 방을 침실 겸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고 계셨어요. 싱크대 옆으로 세탁실이 있고 화장실이 먼저 나오고 옷방 겸 작업실로 사용하고 있는 작은 방이 나옵니다. 문과 몰딩을 페인팅해뒀던 오래된 구옥이었어요. 살림은 거의 채워져 있는 상태라서 대략 오십만 원 정도로 필요한 수납을 확보해드리고 페인팅 재료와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정리되길 원하셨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방문들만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칠하고 나니까 여기 혼자 브라운 계열의 그 철문이 너무 튀어서 남는 페인트로 현관문까지 칠해드렸습니다. 페인팅만으로 이 문양들을 전부 메꿀 수는 없지만 눈에는 좀 덜 튀게 전체적으로 컬러가 정리되게 했습니다. 누렇게 변색된 두꺼비 집은 패브릭 포스터를 활용해서 가려주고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중문이 없어도 공간을 분할해주고 있던 이 신발장은 옵션이었고 뒷면에 마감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손자국 같은 것들이 눈에 거슬렸어요. 그래서 남는 페인트로 뒷면을 깔끔하게 칠해드리고 동일한 컬러가 반복되도록 했습니다. 신발장 위에는 디퓨저나 외출 시 챙기는 것들을 올려두는 자리로 쓰고 계십니다. 이 집은 한때 유행했던 에메랄드빛 컬러로 문과 몰딩들이 페인팅이 되어 있었는데 유행이 지나기도 했고 남성분이 지내시기에 좀 너무 튀는 컬러였어요. 너무 어둡지도 밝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의 명도를 가진 ultimate gray 컬러로 페인팅 작업을 하고 이렇게 손잡이도 블랙으로 교체해 드렸습니다. 천정 몰딩은 분할이 되면 천정이 좀 낮아 보여서 화이트 컬러로 칠해드렸습니다. 주방 타일도 페인팅 작업을 해드렸는데 삼화에서 나온 타일 페인트인 홈스타 페인트 중에서는 플래티넘 그레이가 그레이 톤으로 맞춰줄 수 있는 컬러였어요. 커피 머신과 전자레인지를 넣고 있던 삼 단 선반이 있었는데 택배를 뜯을 수 있는 자리가 좀 확보가 되길 원하셨고 더 많은 수납을 할 수 있었으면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크기가 넉넉한 주방 수납장을 구입했습니다.
그레이 컬러의 화이트가 배색이 된 제품을 골랐고 손잡이는 블랙이어서 문손잡이 블랙과도 잘 어울립니다. 이사를 갈 때 냉장고를 가져가기 때문에 다음 집에서도 냉장고와 주방 수납장을 같이 배치를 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커피나 차 종류 마시는 건 위쪽에 있어도 여분의 것들을 하부에 넣어두실 수 있고 주류나 간식, 냉장고에 넣지 않는 식품들 위주로 정리를 하시면 주방 수납장으로서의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여기는 원래 밥솥을 두는 자리라서 레일이 있는데 밥솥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셔서 물을 끓일 때는 빼내고 사용하실 수 있게 커피포트를 여기에 뒀습니다. 침실에서 보이는 주방의 일부분도 페인팅과 문 손잡이를 교체함과 동시에 주방 수납장까지 컬러가 정리가 돼서 깔끔해졌습니다. 여기에 침대가 오면 현관에 중문이 없어서 바로 침대가 노출이 돼요. 안정감을 느낄 수 없는 배치여서 사용하고 계셨던 그 배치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컬러감이 있는 의자를 안쪽으로 무겁게 해주고 그 다음에 밝은 의자를 이쪽으로 제대로 잘 배치하고 계시더라고요. 현관에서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첫 이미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자리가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컬러감과 동화되는 패브릭 포스터로 포인트를 줬고 식물을 하나 올려두고 싶다 하셔서 화이트 화분으로 골라드렸습니다. 저예산으로 진행을 할 때는 그림 액자보다는 이렇게 패브릭 포스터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들어올 때 정면으로 보이는 포인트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티비 옆으로 무게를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는 짙은 컬러의 요소가 됩니다. 주방에 전자레인지와 커피 머신을 올리고 있던 삼 단 우드 선반은 침실로 가져왔습니다. 물티슈, 휴지 뭐 이렇게 식탁 위에 물건이 쌓이지 않고 정리가 쉽고 찾아 꺼내기가 쉽도록 이렇게 활용해 드렸어요. 지인들이 왔을 때 테이블에서 하는 보드게임이나 이런 것들도 치우기 위해서 작은 방까지 가져가는 게 귀찮잖아요. 그 자리에서 쓰고 그 자리에서 치우는 것까지 편해야 정리가 쉬운 집으로 유지가 잘 되거든요. 그 외에 스탠드나 캔들 워머, 액자들은 가지고 계시던 걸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여기 패브릭은 제가 작은 방에 가려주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구입을 했던 건데 필요한 만큼 잘라내고 남은 부분을 여기에 그냥 깔아드렸어요. 침구의 체크 패턴과 동일한 패턴이고 동일한 재질이어서 통일감이 만들어졌습니다.
티비를 침대에서도 보고 식사를 할 때 테이블에서도 볼 수 있도록 하려고 방향은 움직이기 쉽도록 이젤형 거치대를 활용하고 계셨는데 티비 사이에 앞쪽으로 나와 있던 이 수납장은 뒤쪽으로 밀어 넣어서 뒤에 있는 이 많은 선들을 시야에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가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회색 컬러의 암막 커튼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중앙에 시폰 커튼을 하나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방 전체 분위기를 조금 더 환하게 보이도록 하고 쾌적하지 않은 상태의 창문이나 창문 틀 등을 가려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암막을 사용하실 때는 중앙의 시폰 부분이 여러 겹으로 쌓인 만큼 눈부시게 빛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매트리스보다 더 큰 크기의 원목 발판을 사용하고 계셨거든요. 여기 주황색 식탁 의자의 따뜻한 색감과 여기 원목의 따뜻한 색감, 방 세 곳의 모서리를 채워주면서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있어요. 침구는 바꿀 때가 됐다고 하셔서 교체를 했어요. 이 뒷면은 또 회색 컬러여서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생겨도 그 배색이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 침구입니다. 암막 커튼이 벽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애매한 위치에서 멈췄기 때문에 침대를 감싸주는 아늑함이 형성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패브릭 포스터를 활용해서 아늑한 느낌과 또 무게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콘센트가 여기 있고 공기청정기나 가습기, 폰 충전기들을 꽂아둔 선이 여기에 많이 어질러져 있었어요. 지나다니는 동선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선들이 되게 발에 치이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현관문을 열었을 때도 이 선들부터 시선을 강탈하고 있었어요. 붙임 시공이 되어 있는 장판이 아니어서 장판 밑으로 문틀을 따라서 이렇게 문 뒤쪽에 멀티탭을 두고 쓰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습기와 충전기는 이쪽 편에 멀티탭을 하나 더 두고 연결해서 쓰실 수 있도록 하고 이 자리는 깔끔하게 비워드렸습니다. 작은 방을 가기 전에 싱크대 옆에 있는 하얀색 문은 세탁실이에요. 세탁기가 있고 분리수거함은 여기서 사용하고 계시고 또 휴지나 같이 기타 생필품, 큰 제품들은 여기에 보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먼저 보이는 이 문은 화장실입니다. 하부 벽지가 좀 일어나고 물자국이 생겨서 좀 지저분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문을 칠할 때 이 하부 벽지까지 문과 같은 라인으로 칠해드렸어요. 옷이 있는 작은 방과 화장실 사이에 이렇게 빨래바구니를 두고 사용하고 계셨는데 젖은 수건 같은 경우는 항상 옷걸이에 걸어서 이렇게 문거리에 걸어 두셨더라고요. 보기도 좋지가 않고 문을 열고 닫고 할 때마다 이게 좀 걸리적거리는 방해가 되는 느낌이 있어서 좀 해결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화장실과 가까운 곳에 이렇게 부착형 수건걸이를 달아서 젖은 수건을 잠시 말려둘 수 있는 용도로 쓰실 수 있게 했습니다. 쓰레기통도 세탁실에 두셨던데 동선에 방해가 되지 않고 눈에 거슬리진 않지만 주방 싱크대에서 또 바로바로 쓰시기 편하도록 이쪽 모퉁이에다 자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여기도 책상과 시스템 행거의 기존 배치는 그대로 유지를 했는데 여기는 실내 사이클이 벗어둔 옷을 걸어버리는 옷걸이로 전락을 하게 되면 여기가 엄청 산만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위치를 옮겨드렸어요. 실내 사이클 치워주면서 이만큼 더 깊게 들어오는 여유 공간이 생겨서 여기가 훨씬 더 넓고 쾌적하고 밖에서 볼 때도 깔끔한 상태로 보이게 됩니다. 여기 있던 전신 거울은 저쪽으로 옮겨드렸습니다. 손쉽게 정리할 수 있는 철제 서랍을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서랍 내부를 확인하기도 어렵고 불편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여백에는 신발 박스로 밀리지 않게 고정을 해드려서 쓰시기 편하게 됐습니다. 측면이 깔끔해 보일 수 있도록 가려주기 위해서 구입했던 가리개 천을 반만 잘라서 여기에 사용하고 남은 절반을 침실의 우드 선반을 가려주는 용도로 활용했어요. 오픈된 선반은 북엔드를 추가해서 책을 고정할 수 있도록 했고 모니터 받침대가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올릴 수 있는 게이밍 책상이었는데 하부에 프린트기를 올릴 수 있는 선반이 따로 있는 제품이었어요. 여기 의자도 마침 라이트 그레이여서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를 포인트로 하기에 무리가 없던 집이었습니다. 옷들이 노출된 상태로 쓰시기 때문에 여기가 화이트면 이 옷에 시선이 너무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조금 더 눌러주는 느낌이 들게 했습니다. 제가 컬러를 얘기할 때 약간 무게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명도나 채도에 따라서 느껴지는 무게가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얘랑 얘랑 뒀을 때 얘가 더 무거운 느낌 이런 거. 방 전체를 보고 좀 무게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에 컬러가 들어간 요소를 채워드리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 블라인드도 저쪽에는 문, 이쪽에는 회색 시스템 행거가 무게를 잡아주기 때문에 이쪽에도 그레이 컬러를 둬서 눌러주는 느낌을 줬습니다.
시스템 행거들을 저쪽으로 움직이고 여기를 최대한 확보할 수 있을 만큼의 폭을 확보했어요. 그래서 가로로 오십 센티미터, 또 깊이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철제 선반을 구입을 해서 이렇게 여분의 마스크들과 계절 지난 짐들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됐어요. 블랙 프레임의 시스템 행거가 있어서 이 옆으로 두는 철제 선반 역시 블랙 프레임으로 선택했습니다. 여기 행거 옆에 걸어서 모자걸이로 쓰고 계시던 걸 문에다가 걸어드렸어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또 다음 영상을 들고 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안녕!